오늘 데카메론은 노상강도를 만났다 욕정에 시달리는 천하절색 과부와 하룻밤을 보낸 다스티 이야기입니다. 아초 다 페라라 후작 시대의 리날도 다스티라는 상인이 상업상 볼일이 있어 볼로냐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볼일을 다 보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페라라 시내를 나와 베로나로 말을 몰고 가다가 몇 사람의 나그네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얼핏 보기에 장사꾼들 같았지만 사실은 노상 강도들이었는데 그는 그런 줄도 모르고 조심성 없이 세상 얘기를 주고받으며 그들과 동행하게 되었지요. 그들은 리날도 다스티가 상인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돈을 지니고 있을 것이 틀림없다고 보고는 틈만 있으면 탈취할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심받지 않도록 그에게는 매우 겸손한 태도로 조심스럽게 건실한 얘기만 하면서 정직하고 괜찮은 사람들처럼 보이도록 애를 쓰며 함께 말을 몰았습니다. 다스티는 말을 탄 하인 한 사람밖에 데리고 있지 않아 그들과 동행하게 된 것을 오히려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여행을 계속하다 여러 가지 이야기 끝에 하느님께 기도드리는 얘기가 나왔는데 세 노상강도 중에 한 사람이 리날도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선생은 여행하면서 어떤 기도를 올리시나요? 사실을 말씀드리면 나는 그런 일에 매우 무지한 인간이고 구식 생활을 하고 있어 기도의 종류도 그다지 많지 않아요. 돈이 스무네 냥 들 때는 열 냥으로 그럭저럭 때우는 인간이랍니다. 하지만 여행길에 나와 있을 때는 아침에 숙소를 떠날 때 성 줄리아노님의 양친을 위해 기도와 아베마리아를 외우고 있지요. 그리고 오늘 밤에도 좋은 숙소를 베풀어 주십사고 하느님과 줄리아노님에게 기도를 드릴 것입니다. 이제까지 여행하다 큰 재난을 여러 번 만났지만 모두 그런대로 잘 면할 수가 있었고 밤에도 좋은 숙소에 들곤 했지요. 그래서 나는 내가 성 줄리아노님을 숭상하고 굳게 믿기 때문에 하느님이 그와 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기도를 드리지 않으면 그날을 무사히 보내지도 또 그날 밤에 좋은 숙소에서 잘 수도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든답니다.
그러자 그에게 질문한 사나이가 그럼 오늘 아침에도 기도를 드렸나요? 하고 물었고 리날도는 그럼요, 물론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곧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알고 있는 그 사나이는 속으로 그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시간 문제로군. 우리가 실패하지 않는다면 넌 변변한 숙소에 들어가지도 못해라고 생각하면서 겉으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지금까지 여러 군데를 여행 다녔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참 좋다고 많은 사람들한테서 들었지만 아직 한 번도 한 적이 없지요. 하지만 아직도 나쁜 숙소를 얻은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엔 기도를 드린 선생과 드리지 않은 나와 어느 쪽이 더 좋은 숙소에 들게 되나 곧 알게 되겠군요. 사실을 말씀드리면 나는 기도 대신 우리 집 할머니가 언제나 외우고 있는 디루피스트라든가 인테메라타라든가 데프로푼디 같은 문구를 외우는데 이게 꽤 영검이 있답니다.
이와 같은 잡담을 하면서 그들은 나쁜 꿍꿍이를 실행에 옮길 기회와 장소를 노리고 있었는데 해걸음에 카스텔 굴리엘모를 지나서 어느 강가에 도착해 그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세 사람은 시간도 적당하고 인기척도 없고 눈에 띄지 않는 장소라 일제히 리날도에게 덤벼들어 가진 물건을 모두 빼앗고 말에서 끌어내려 속옷바람을 만들어 버렸고 달아날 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네 놈의 그 성 줄리아노님인가 뭔가가 오늘 밤에 좋은 숙소를 베풀어주는지 어떤지 한번 시험해봐라. 우리들한테는 틀림없이 훌륭한 숙소가 마련될 테니까 말이다.
이렇게 말하고 강을 건너 달아나 버렸는데 리날도의 하인은 매우 비겁한 녀석이라서 주인을 도우려고는 하지 않고 말머리를 돌려 카스텔 굴리엘모에 닿을 때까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리날도는 신발까지 빼앗기고 속옷바람이 된 데다 눈도 심하게 내려와들와들 떨면서 얼이 빠져 있었지만 밤도 깊어가서 얼어 죽지 않도록 하룻밤을 지새울 피난처는 없을까 하고 주변을 두리번거렸습니다. 그러나 근처는 최근에 싸움이 벌어진 곳이라 황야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피난처가 될 만한 곳은 어디를 찾아보아도 눈에 띄지 않아서 추위에 쫓기듯이 카스텔 굴리엘모를 향해 비틀비틀 걸어갔습니다. 하인은 어디로 달아나 버렸는지 도무지 짐작도 가지 않았지만 마을에 들어가기만 하면 하느님의 구원이 있을지 모르겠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그러나 마을 성벽까지 일 마일 정도쯤 남은 거리에서 그만 캄캄해져 버리고 도착도 늦어져 성문도 닫히고 다리도 걷어 올려져서 성 안으로 들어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할 수도 없어져 울고 싶은 심정으로 하다못해 눈이라도 피할 수 있는 장소는 없을까 하고 사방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때 성벽 위로 약간 처마가 튀어나온 집 한 채가 눈에 띄어 그는 처마 밑에서 하룻밤을 새우자고 결심했는데 가까이 가보니 처마 밑에는 닫혀있기는 했지만 문이 하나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흩어져 있는 집 부스러기를 긁어모아 비참하고 슬픈 마음으로 자기가 그토록 깊이 믿고 있는데도 성 줄리아노님은 보답을 해주시지 않는다며 매우 시무룩한 기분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 줄리아노님은 그를 생각하고 계셔서 즉시 좋은 숙소를 마련해 주셨는데 이 마을에는 세상에 보기 드물게 미인인 과부가 살고 있었고 과부는 아초 후작에게 목숨 같은 사랑을 받고 있었습니다. 리날도가 하룻밤을 지새우려고 들른 그 처마 있는 집이 실은 그 과부의 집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날은 아초가 마을에 와 있어서 그날 밤은 이 과부와 자려고 목욕물을 데워 놓고 호화로운 만찬 준비를 하라고 미리 일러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완전히 준비를 갖추어 놓고 그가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지만 종자가 아초에게 급한 용건이 생겼다고 보고를 해서 그는 곧 말을 타고 떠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오늘 밤엔 기다리지 말라는 전갈을 보내고 즉시 마을을 떠났는데 과부는 약간 실망했지만 그를 위해 데워놓은 목욕물에 목욕이나 한 다음 식사나 하고 자려고 먼저 목욕탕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목간통은 가엾게도 리날도가 밖에서 몸을 의지하고 있던 문간 바로 옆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때문에 목간통에 들어가 있던 과부는 리날도가 투덜투덜 푸념을 늘어놓고 황새처럼 이빨을 딱딱거리며 떨고 있는 소리를 들어 하녀를 불러 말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문간에 누가 있나 보고 오너라. 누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하녀가 밖에 나가보니 앞에서 어떤 사람이 신발도 신지 않은 채 속옷 바람으로 와들와들 떨고 있는 것이 주위의 으스름한 달빛 속에 눈에 띄었습니다. 하녀가 누구냐고 물으니 리날도는 떨면서 간신히 자기가 누구며 어째서 여기 오게 되었는지 짤막하게 대답했고 될 수만 있다면 오늘 밤 여기서 얼어 죽지 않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하녀는 불쌍히 여기고는 주인에게 돌아가서 사실대로 전했는데 과부도 역시 가엾게 생각하고 아초가 이따금 몰래 찾아올 때 쓰는 그 문의 열쇠가 생각나서 말했습니다.
가서 살며시 열어주어라. 우리 집엔 음식이 산더미처럼 있지만 먹을 사람도 없고 재워줄 방도 얼마든지 있으니까.
하녀는 주인의 인정 많은 배려에 찬사를 보낸 다음 문을 열어주었는데 안에 들어온 사나이를 보니 곧 얼어 죽을 것 같은 몰골이었으므로 과부는 말했습니다.
빨리 목욕을 하세요. 아직 물이 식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리날도는 안내해 주기를 기다릴 것도 없이 얼른 목간통으로 들어갔는데 뜨거운 물에 들어가 있으니 얼었던 몸이 녹고 정말로 죽었다 되살아난 기분이었습니다. 과부는 얼마 전에 죽은 남편 옷을 입히기로 했는데 그가 그 옷을 입어보니 정말 맞춘 듯이 꼭 맞았으며 마치 자기를 위해서 만든 옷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리날도는 안주인이 무슨 말을 하기를 기다리며 하느님과 줄리아노에게 이렇듯 저주받은 밤에서 자기를 구해주시고 예측한 대로 이와 같이 훌륭한 숙소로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인은 잠시 쉬고 나서 큰 방 하나에 불을 떼게 하고 들어가서 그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고 하녀에게 묻자 하녀는 마님, 그분은 옷을 입으셨어요. 매우 미남이시고 예의범절도 바르신 것 같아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이리 모셔 오너라. 이리 오셔서 불 좀 쬐시라고. 그리고 아직 저녁 식사 전일 것 같으니 식사도 하시게 해라.
리날도는 응접실에 들어와서 과부를 보자 꽤 신분이 높은 부인으로 여겨져 정중히 인사를 했고 자기에게 베풀어준 호의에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부인은 리날도를 보고 그 인사를 듣자 하녀의 말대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웃으면서 맞이해 친절하게 난로가에 앉히고는 그가 겪은 사건에 관해서 이것저것 물었습니다. 리날도는 자초지종을 순서대로 얘기했는데 부인은 리날도의 하인이 이 마을에 달려 들어온 것에 대해 소문을 들은 것이 있었으므로 그의 말이 다 틀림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는 것을 그에게 말해주고 하인은 내일 아침이면 쉽게 찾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그러는 동안에 식사 준비가 되었으므로 리날도는 부인이 권하는 대로 손을 씻고 함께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리날도는 풍채 좋은 미남이고 호감 가는 얼굴을 하고 있는 데다 태도가 공손하고 침착한 한창 나이의 남자라 부인은 그를 보고 또 바라보면서 몇 번이나 칭찬을 하고 또 했습니다. 그리고 아초가 자기와 자러 오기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까부터 음탕한 욕정에 몸이 비비꼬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사가 끝나고 식탁에서 일어났을 때 아초가 약속을 어겼으니 눈앞에 주어진 행운을 놓치지 않는 편이 좋지 않겠느냐고 하녀와 의논했습니다. 하녀가 주인의 소망을 알고 되도록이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권하자 부인은 리날도가 무료하게 앉아있는 난로가에 돌아가 색정이 담긴 눈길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 리날도님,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세요? 도둑맞은 말과 옷이 이젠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힘을 내시고 선생님 댁처럼 편히 쉬도록 하세요. 아니, 전 그 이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상을 뜬 남편의 옷을 그렇게 입고 계시는 선생님을 보고 있으니 마치 정말로 남편 같은 기분이 들어서 오늘 밤엔 몇 번이고 입을 맞추고 껴안고 싶어지네요. 그런 짓을 싫어하실까 하는 걱정만 없다면 벌써 그렇게 했을 정도라니까요.
리날도는 이런 말을 듣고 부인의 눈이 탐욕에 젖어 있는 것을 보자 원래 머리가 모자란 사나이도 아니었으므로 두 팔을 벌리고 성큼성큼 그녀 앞에 다가가 말했습니다.
부인, 제가 부인 덕분에 살아난 것은 몇 번 인사를 드려도 모자랄 정도입니다. 부인께서 제게 베풀어 주신 호의를 생각하면 부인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저는 무슨 일이라도 하겠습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부인께 큰 신뢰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부인이 원하시는 대로 껴안으시건 입을 맞추시건 마음대로 하십시오. 저도 기꺼이 부인을 안을 것이며 입을 맞추겠습니다.
이 이상의 말은 아무것도 필요 없지요. 욕정에 몸이 스멀거렸던 부인은 곧 그의 팔 안에 뛰어들었고 몇 번이나 열정적으로 껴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한편 남자 쪽에서도 열렬히 키스해왔고 두 사람은 일어나서 침실로 들어가 그대로 침대에 누워 날이 샐 때까지 욕정을 만족시켰습니다. 하늘이 부옇게 밝아오기 시작하고 부인도 이젠 흡족했으므로 두 사람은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부인은 아무에게도 이 일을 알게 하고 싶지 않아 그에게 더러운 옷을 다시 입히고 지갑에 돈을 가득 넣어주면서 하인과 만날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고는 그를 끌어들인 문을 통해 바깥으로 내보냈습니다. 날이 새자 리날도는 제법 멀리서 온 체하며 성문이 열리는 것을 기다려 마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인을 만난 리날도는 여행용 자루에 넣어두었던 새 옷으로 갈아입은 다음 하인의 말에 올라타려 하는데 뜻밖에도 전날 밤 그를 깡그리 털어간 세 사람의 노상강도가 다른 나쁜 짓을 하다 붙잡혀 끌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어제의 일도 자백해 말과 옷과 돈이 고스란히 리날도에게 되돌아왔는데 돌아오지 않은 것이라고는 강도들이 훔쳤는지 훔치지 않았는지 모를 양말 몇 켤레 정도였습니다. 이리하여 리날도는 하느님과 성 줄리아노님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수없이 외면서 말을 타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고 세 사람의 노상강도는 교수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데카메론은 노상강도를 만났다 욕정에 시달리는 천하절색 과부와 하룻밤을 보낸 다스티 이야기였습니다.